틱 보기 전에 뭐 생존기를 쓰든가 해야 될 듯? 딜러?
네.
이거요? 이거 탱한테 써요, 이제. <clears throat>
아, 그래요?
시야만 안 가리면은 탱한테.
시야 안 가리면 돼요.
급하게 탱템 두 마리.
이게 가는 거 아닙니다.
첫 일종은 해제 아니에요. 아마 탱한 조심 들어갈 거예요.
네. 어, 잠깐만.
뭐야, 이게 아니구나.
도, 도도 제가 자, 그럴싸한 계획 갖고 있었죠?
아, 좀, 아, 멀리, 멀리 있었어. 멀리 있었어.
뭐
바로 비슷하다.
바로 바로 그럴싸했죠?
아니, 멀리 있었어요. 탱한테 써요.
잘 빠짐. 원딜밖에 없어요. 딜러 원딜.
네, 본, 본,
근데 저 시야에 있었는데 왜 도저가 뜯었죠, 그걸?
멀리 있어서 그래요.
시야 상관없이 벌인가요? 아니면은 여기 카라잔 상층의 지형지물이 이상해서 약간 시야가 보이는데 사실상 안 보이는 상태였던다던가.
그러니까 완전한 그럴 수도 있고,
여기 거기 복도에
아,
아니면
처음에 있잖아요. 지형지물 좀 이상해요.
네, 그, 그것 때문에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고도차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확실히 이상한 게 점멸 썼을 때 중간에 끊겨요.
후반전에 되면,
그러니까 이상해요 확실히.
네.
음,
나 없어요?
그 뭐, 뭐랄까 보이지 않는 결계 같은 그런 거 있어요. 하여튼.
네.
결계인가?
치, 여기 탐색차 필요 없고.
그거, 저 뭐야, 애들 뽑아오는 거 기다릴 동안 회사 좀 뽑아주세요.
뭘 뽑아온다고요?
회사 그러니까 저기 실용이랑
아.
어?
이들
어허.
어.
끌까요?
아니, 아니요.
해요?
뛰지 마요.
뛰지 마요, 뛰지 마요.
아니,
묘비 세움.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 뭐 전열 주심. 나중에. 얘 하나는 해도 되죠. 얘하고 같이. 네, 일단 알겠습니다.
제가 비전화살, 비전 탐방 안 할게요.
네, 그, 아, 오케이, 예, 그, 저로 할게요.
답은 전화할 거예요.
<laughs> 갑자기 정해져.
아마 중간 쓰고 올 거예요.
그래요. 주점 해야지.
여기서 할게요. 아, 저 잘랐고, 나빈이 다음 좀.
서브 보는 중.
다음 되시는 분.
저도요.
와, 같이 하면 개꿀이네.
네.
아, 여기 팁이 되게 커가지고. 바로 땡겨오시죠. 아, 근데 나빈이 은신이 안 되는구나.
괜찮아요.
침묵 누구가 있지?
주전 없어. 일단 다시 빼세요.
한번 빼고.
안으로. 좀 조심.
제가 본, 제가 본. 다음 볼까?
아, 전멸 왜 탔지?
아, 너무 죽을 뻔했어.
벨로비르도 아닌데 전멸 전멸을 내가 본능적으로 타게 되네.
수월하긴 하네, 이거. 그래서 빨리
벨로비르
딜이
플링을
피가 없으니까 생선을 먹어야 되는데 오히려.
환영합니다.
그냥 이게 랜드 비슷함.
안으로, 안으로 와요. 안으로 와요.
그냥 아예 갈게요.
한마. 마력 없으면 뭐지?
피하시고.
어, 들어갔다. 이거 라벤님? 과연? 어, 더 뺄 거예요. 짤 제거. 일단 안 나겠지? 안 난다. 라벤님?
얘는 피 칠억 구천밖에 안 돼요.
피통 많이 너프되긴 했나? 이게 오천만밖에 안 되네. 원래 한참 잡았던 것 같은데.
십구 단 폭군이 십억이었어요.
여기, 여기 끝에부터 또 앞으로 갑시다. 그, 혼란 걸어놓은 거죠, 임시적으로.
네.
예.
아, 아니구나. 가는 거구나. 그 저, 저쪽에서.
저쪽 벽 끝에서부터 해야 될 듯? 일자로.
네.
네.
그 복술이 멀리 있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 네.
제가 왼쪽 끝에 설게요.
아니, 네, 그 제가 이쪽에서 그럼.
일자로 하는 거네요?
Three,
네, 그
아, 일자로.
네, 그거
전율이라.
one,
전율 때문에.
박물관을 안내.
쫄, 네.
마력 나옴.
쫄? 원딜은 쫄 맞춰야 돼요, 이거.
조심, 준비.
움직여주시고. 쫄 밀려요?
아, 잠깐만. 이렇게, 원래 저렇게 아프나?
네, 아파요, 이거.
빼시고.
이게 피통은 작은데 딜이 아마 네, 딜이 빼가지고.
딜은 비슷해.
쫄, 쫄.
준비.
원딜 쫄 맞춰요.
바닥 준비, 바닥.
아, 같이 나오는데?
방어장치 가동.
가까이 나온 쫄은 좀
예.
근딜 바닥 준비. 다시 거. 네. 아, 잠깐만, 이거 개토 나오는데? 피통 왜 이렇게 많어?
four, three, two, one.
이게 왜 팔억이나 되지? 블러드.
십억이에요? 십구 단 폭군은.
과부하 발생. 준비.
피통 이게 맞긴 한 건데.
안 하는 그
와, 이거 아슬아슬하겠는데 이거.
그 아까 가, 가급적 아껴 써야겠네요.
Four, three, two,
시야 때문에라도.
바닥 존나 아슬아슬한데.
one.
자체적으로 되긴 할 텐데 시야 때문에
피하시고. 쫄딜 더 밀려요. 무조건 쫄 맞춰야 돼요, 이제.
저지 활성화.
쫄, 쫄 많이 밀려요.
제가 생쪽 잡음. 바닥 준비. 바닥.
저 영상 있어요.
저지 활성화.
쫄 많이 밀려요. 쫄 쳐줘야 돼요. 근딜도 와서.
네, 치고 있어요.
바닥 준비.
움직일 준비.
생속 드시고. 바닥.
움직이시고. 다시.
방어장치 가동.
쫄만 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새로 나온 거 제가 치면. 네.
주차님 하세요.
네, 원딜은 쫄 맞춰야 돼, 무조건.
계속 쫄만 치는데.
바닥.
움직이시고, 움직이시고. 마무리부터.
쫄쫄쫄쫄. 바닥 준비.
방어장치 가동.
움직이시고.
환기 십 초.
이거 쫄 잡아야 돼요.
Four, three, two, one.
과부하 발생. 준비.
이거 힐 필요 없어요.
이거 터질 때 공성력이나 쳐야 돼요.
네.
생명이 다 빠져요.
아, 자원 좀 터져라.
Four,
시간 없다.
저 생각 없어요.
three, two, one.
정말 위험하면 딴 사람이 해요.
네임드만, 네임드만, 네임드만. 이거 바닥만 피하고 네임드만.
시스템 고장.
와, 존나 어렵네 진짜.
개빡센데 이거.
<laughs> 아씨, 입국컷 느낌 났었는데 그래도 깼다.
빡센데.
아니, 근데 일렘이 붙어서 안 움직이면 쫄치기가 힘들어가지고.
원투 했다 그래도 이거. 이거 씨 원투 했는데 이제 갈수록 더 어려워. 메디브가 더 어려워 이제. 메디브가 좆됐다 이제. 메디브 메디브 어떻게 깨지?
좀 힘든데?
좆됐는데. 메디브 좆됐네. 이거 어떡하지? 세푸즈 아니다, 무조건 벨로비로 깨야겠다 이거.
이게 나다. 날 때부터 더럽혀지고 태내에서부터 타락한 존재지. 나쁜 씨앗이 자라 쓴 열매를 맺은 것이다.
이거 생존 전설 깨야겠죠. 무조건 깨야 되고.
네, 여기
네, 끼세요.
저 다시 확인하고 가요.
무조건.
관통 일 번이죠. 관통 일 번.
네, 관통 되실 때마다 법사하고 저하고 도적하고 냉증하고 흑마는 화염 때 중요한 거 자르거나 평소에는 서브.
뒤에 이거 필요하신 분? 하나 남았는데.
관통 일 번을 제가 자르고, 아, 아니다. 그냥 초짜님 봐주세요. 제가 그냥 서브로 할게요.
야일님 보고 넣, 넣기가.
저 힐 글쿨 때문에 좀 힘들 것 같아서.
이거 그냥 관통을 저랑 초짜님이 보고 야일님을 서브로 옮겼대요. 원래 관통 저랑 초짜님이 봤었으니까. 그리고 야일님이 힐 밀리는 타이밍이랑 그 화살 날라올 때 더 잘
네.
어, 그래요? 네, 그래요.
네.
그러면 그 뭐야, 님이 그 관통 불러줘요?
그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네.
Three, two, one.
일 번 사할게 일 번.
네.
네.
먼저 자르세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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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관통 일 번.
잘라고 그다음 제가
저 피하나요?
저.
서.
좀만 빨리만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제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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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일단 십 초인데 다음 관통은 이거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안 되겠네.
자, 볼게요. 잘랐어.
아, 오케이.
네, 이거 하나 정도 먹어도 돼요. 그 무작위로 침묵 약간은 무작위.
저 피해요, 이거.
네, 냉증
네.
초짜님 다음 관통.
잘릴 거예요. 아, 이거 됐다.
Four, three, two,
관통 잘라요, 기전에.
어, 개 아프네.
one.
그 다음 관통 제가 자를게요.
수호자, 씨.
교란 유지정. 제가 먼저 볼게요.
제가 그럼요. 필요 없으면 생각 드세요 그냥.
데미지 미쳤는데?
안 돼.
짤 좀 쓰세요. 그 남은 거 쓰세요, 짤.
와. 와 이거 와 이거 안 썼으면 죽었다 이거.
추천이 안으로 좀 못해요.
야일님이 짤. 여기 얼방.
저 얼방이 저 얼방 그냥 다른 사람이.
얼방 굿. 어.
저 영 땡기고 있어요.
도적 다음 거죠.
와 이거 한파 보험 안 썼으면 죽을 뻔했다 이거. 와.
아,
대신 얼방 한 개 잃었는데 이러면. 아씨. 얼방 먼저 쓸 걸 그랬나 차라리.
이거 납득 가는 부분이죠. 다음 거 되시는 거. 그 원거리 한 분만 쏘, 한 분, 한 분 정도.
잘랐어요.
네. 이제 쓰지 마시고.
초짜님 먼저 보세요, 관통.
아, 만화 다 팔렸는데?
야 저부터 저부터.
아, 잠깐만. 하지만 그 냉증 그 뭐야, 님부터 도적부터.
네.
무작위로 이거 그 침묵 깔아요.
아, 이거.
못함 못함 못함.
돼요?
지원 지원 지원.
제가 잘랐어.
저
그 다음 관통 제가.
Four, three, two, one.
제발. 오케이, 끝없는데요. 다행이다. 아,
이분들 바로 와요.
개꿀.
아 이거 그냥 딜 안 해요 딜 안 해요.
바로 오는 거 아시죠?
아,
이거 초짜님이 보세요, 다음 거 관통.
도적
예, 딜 안함 이거 딜 안함.
이쪽 피해요, 그죠? 피해요, 제가.
네, 받고.
한 번 더 이거 맞아야 돼요, 저.
다음 거 관통 야일님이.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잠깐만, 저거 못 봐요, 이거. 잠깐만. 한 통 잘랐음.
네.
Four, three, two,
그 다음 거 제가 관통.
화염 화염머구리.
one.
아, 제발.
제발.
죽고 제발 하지 마시고.
나한테 와라. 오, 나이스.
<laughs>
저 이게 잘라드릴게요. 제 걸로 잘랐고
저 생존기 싹 돌아가요.
다음 냉, 다음 관통 법사.
잘만, 잘만.
제가
네.
네, 상관없어.
이거 해주세요. 선생님 그냥 이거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제가.
버팀 버팀. 저 저 저 저 저.
오, 개 아파.
제발 살려주세요, 선생님들.
Four, three, two,
오, 와, 기적적이다, 기적적이다.
오우 씨.
아, 이거 이고가 아니면은
아, 존나 쉽네.
이거 이거기 존나 납득이 가는데?
에이, 존나 쉽네. <laughs>
와, easy boss.
치유량 한번 봅시다.
Easy
탱보다
아, 개 쉽네.
boss.
치유량 높다.
근데 여기 한 방, 한 방에 오니까 시간은 약간 희망, 희망이 뭐야?
Real easy boss. 원투했다 이거. <laughs> 미쳤다.
설레발인가?
이거 미쳤다.
개 쉽네.
진짜 원투했다 이거를.
고욱이 탱보다 치유량 높은데요?
말도 안 돼, 씨.
어? 뭐, 너 체력이 높다고요?
치유량.
아,
시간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이nem에서 힘을 쏟은 그들은 막냄을 잡지 못했다고 한다.
<laughs>
거짓말처럼.
이거 블러드 기다리죠.
애들, 애들 날 것 같으면은 말씀하시고.
어.
아, 그럼 그냥 철 잡을게요.
예, 블러드 기다리고 가죠.
저 밑에부터.
집중.
이거 쇄도 조심. 여기도 그 보로스 그것처럼.
네, 이거 될 것 같아. 아, 이거 G 잡, 이거 G 잡아요?
뒤에 이거 지 잡는 거죠 이거.
스톤이 어디 계시?
그냥 잡는 거죠.
네네.
아,
그냥 시간,
이거
저기, 저기 있구나.
시간 때문에.
마나포시트 시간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거? 킬타임?
이거 블러드 쓰면은 한 번만 움직여도 될 것 같거든요.
똑같이 해요.
일단 한 번 보고, 한 번, 한 번 그냥 먹을 때 좀 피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십 단이라 좀 애매할 것 같은데.
될 것 같으면은 한두 번까지 보고 맛 세 번째를 빼고, 아니면은 두 번째부터 빼야 될 것 같아요.
최소 터졌어.
최수 터졌어요?
아, 왜, 잠깐만. 왜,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체스 리셋하고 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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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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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잠시만.
저 너무 아픈데, 이거?
있어요, 없어요.
<laughs>
잠깐만. 아, 독송군이, 아, 이 독이, 독이구나. 독이 또, 독이 또 이게,
캐제가 또. <laughs>
아, 정말. 생존기를 돌리셔야죠.
진짜,
폭군은 못 깨, 못 깨. 진짜 폭군은 진짜 못 깨.
한 틱에 사백, 뭐야, 막, 막판에는 칠백 들어왔네, 한 틱에.
이거 경하니까 깨는 거지. 폭군은 못 깨. 폭군은 십팔 단만 돼도 피똥 쌀 거야 그냥.
엇가이다.
못 깨.
그 최소가 안 터진 것 같던데.
경하니까 아니다. 십팔 단 십팔 단 폭군이랑 이십 단 경화랑 비슷하겠다.
안 터지고 불쌍한 것 같은데. 그래요?
거미도 잡아주세요.
<clears throat> 그 최수 터졌다고 웰님이.
최소 처음에 터졌어요. G 만나자마자.
네.
아, 전율, 전율.
안녕 뻥 했어요. 거미줄 대상자, 학군이 생존기 하나.
폭군 메디브 이십 단은 다음 아르거스 템 갖춰야지 잡을 수 있다.
아, 영업.
여기도 풀어갈게요.
템렙 한 구백오십은 돼야 돼, 될 것 같은데.
아니요.
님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거리는 참, 딜 빠르게 해야 돼.
어차피 그거잖아요. 도망으로 하거나 뭐 하잖아요.
일단 입구 컷에서 안 돼.
이거 안 걸린 거 보니까 팩 걸린 것 같아요, 거미줄.
입구, 입구. 일단 비전 관심 못 잡아. 비전 감시.
죽은 거.
아니.
이십 단 폭군이면 걔 입구에서 그냥 다
쟤는
거미줄 한 번 더.
컷당한다.
저. 아, 맞다. 이거
이십오 초.
음, 접점.
저 풀만한.
이거 그냥 그러면은 처음에 냅두고 갔다 와서 끝내죠.
갔다
상황 봐야 될 것 같아요. 만화 상황.
이게 절로 가면은 먹기가 힘들어가지고.
아, 그, 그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딜이 괜찮으면은 먹고 먹고 빼고 하자는 거죠. 먹고 빼고 그게 아니라 먹고 일단 두 번 그냥 그 자리에서 먹고 최대한 딜 뽑은 다음에
음.
먹고 빼고 딜하는 아니에요?
일단 한 번 보죠.
<coughs> 이게 일단 빼면은 딜이 좀 많이 로스라서.
그러니까 먹고 먹고 그러니까 먹는다는 그러니까 그 제자리 제자리 움직이기.
Three, two, one.
그렇게 해요, 그러면.
블러드
그러면 두 번째 때 라빈, 아, 첫 번째, 아, 두 번째 때 라빈이 그만 써줘요.
저 먹을 타이밍에 말씀해 주세요.
세 번 아니에요? 세 번? 한 번인데? 그러니까 일단 딜되면 두 번 딜 말뚝에서 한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세 번째는 법사 얼방이네.
아, 네네.
그냥 안전한 얼방 두 번 쓰시죠 그냥.
그게 전 제일 나을 것 같아요.
네, 일단 두 번 제자리에서 할게요. 딜이 될 것 같은데?
아모른 직다.
근데 보 걔네도 한 거 보면은 안 뺐을 거예요.
Four, three, two, one.
걔네 어차피 타이밍상 그러니까 그게 그 걸러서 먹어야 되잖아요, 걔도.
주탱이 좀 많이 먹긴 하는데
신경이 무조건.
그래서 두 번을 보고 했을 거예요, 걔네가.
아, 내 얼굴 씨발 맞다. 아, 붙었어야 되는데 깜빡했다. 딜로스 오진데 저거.
그래서 다중.
라빈님 아직 달고 있음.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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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잠깐만.
아, 죽을 뻔했다.
뭐야? 얘 하나 한 거예요?
딱, 딱 반찼거든요.
아니, 저 하나 있어요.
Four, three, two, one.
얘도 제가 먹음. 될라나 이거 되게.
이번에 그만, 그만 써서 좀 먹어줘요.
그만 써서 한번 먹죠 이번에.
아, 그래요.
예.
그럼 좀 땡겨줘야 되는 거예요?
아니, 아니, 많이, 많이
아니요, 그냥 오는 것만 먹어요.
네,
엄청 많이 먹을 필요는 없어요.
안 먹어도 돼요. 많이 안 먹어도 돼요.
에라 먹자 그냥.
네 개 먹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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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숫자님 얼방 하나 더 있어요? 방금 썼는데.
네네 더 있어 더 있어요.
오케이. 그럼 이번에 빼서 얼방 쓰고 거기서 마무리하죠.
이거 오버센스.
물약
잘했어요.
Four, three, two,
얼방 십이 초.
이쪽으로 갈게요.
one.
여기서 뽑기 해놓고.
십 초 십 초 십 초.
네, 시간 충분히.
칠, 육.
네, 계속 충분히 돼요.
해야 돼. 오는 길에 안 붙게 조심.
근데 좀 안전하게 많이 뺄게요.
오케이 충분.
네. 이쪽 코너에 서가지고 다 먹으면 되죠.
이쁘게 오는 중.
옆에 애드 조심, 쥐랑.
아,
하나 세고.
바닥 아니야?
자, 호호호.
오케이.
네, 다 먹었다.
말뚝 여기서.
나이스.
여기서 끝내죠.
Four, three, two, one.
이번에 안 먹어도 돼요. 안 먹어도 안 터져. 지금 삼십오, 사십밖에 안 살아요. 탱커만 조금 먹죠. 안전하게.
네.
한 두 개 정도만 먹어.
아, 그냥, 그냥, 그냥 쉬어, 그냥 쉬어. 끝났어, 끝났어. 오케이. 이지.
금방 먹네.
이지 보스.
아, 다 원타하네, 지금.
Real real easy boss 얘는.
아니 이거 막내 하면 진짜 시간 되겠는데? 이거 왼쪽으로?
지금 저희
또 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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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탐. 여기 졸라 아파요. 확인.
일단 여섯 마리까지만
아홉 마리 다 안 몰아도 될 것 같은데요? 아까 쥐 하나 있잖아요.
축전 나옴.
먹는 거 잘 해주세요.
네. 모을게요, 일단. 양호 소환.
저 벽 쪽만 해, 벽 쪽.
신속 뺄게요, 이제. 쉬어 좀. 쉬고.
칠십오 퍼거든요.
또 여섯 개, 여섯 개 할게요.
이거 여섯 마리면 잡으면 되려나?
그, 뭐야. 체스 전에 있는 거는 패스할 수 있거든요.
시전남.
그 밑으로.
한 마리 잡는 건 하겠네요.
그래서 다음에 있는 게 삼 퍼센트가 안 되던가 그럴 거예요. 그, 체스하고 해서 대충 십 퍼센트? 그러니까 먹을게.
애매하네요. 얘는 자꾸 봐야겠다.
좀 나가주세요.
사종. 아, 몰라.
아, 아 몰라.
아, <laughs>
아, 몰라.
아, 오셨다.
팔십구.
아, 저는 사중에서 멈췄어요.
박질 하나, 애매하면 박질 하나 더 잡으면 되긴 해요. 넘어가 팔십.
저 생석 좀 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갑시다.
네.
아, 그냥 뽑고 계세요. 제가 데리고.
네.
생석. 요번에 상향된 생석 많이 드세요, 여러분들.
거기 위에서 하시고 도적만 내려오시죠.
좀만 더 들어오면 안 돼요?
이렇게요?
아, 이거 무조건 되겠네. 얘가 사 점 칠삼 퍼센트네.
아, 망, 얘가 망.
그 좀만 더 뒤로 오시면 그 박쥐 포격 안 하거든요. 저 있는 위치까지.
아, 그래요? 근데 제가 이거, 제가 이거 봐야 돼가지고, 잠깐. 이 정도? 좀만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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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그 정도면 될 거예요.
어디서?
<clears throat> 도비터.
혼란 먼저. 혼란 실수하지 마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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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저 뒤에.
딜템 미리 착용하시고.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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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저기 바닥 깨놓고.
시스템.
준비되면 말씀 좀. 됐어요?
이거 잠깐만, 전율 몇 초?
아니, 혼란 안, 거, 안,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전율 몇 초? 전율 몇
아니,
전율 한번 보고 하죠.
초예요?
그러니까
전율, 전율.
혼란, 혼란 안 들어간 거 아니에요?
되면, 아, 되면 말씀해
네,
아니, 전율
주세요.
준비가 됐어요.
던지면.
보고, 전율 보고 혼란 넣고 하죠.
전혀 안, 안 옴, 안 옴. 넘어갔어요. 보고.
보고, 그러면.
가요, 가요.
잠시만요. 됐어요.
됐어요.
갑시다.
십이 분 남았네.
만일 제발.
잠시 템만 꼽고.
철골부터
나 큐제단 있어. 오.
삼, 일. 아,
아, 저 간다.
아,
조심 조심.
그래도 얘가 스톱 많이 더 그래요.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나이스. 나비님 조심. 그 평타 때문에 맞으신데 저보다 늦게 나와.
네.
어, 어. 조심해.
핀 항상.
퀸이랑 이타겟 딜하죠.
네.
안녕.
물량 왔어요. 조심. 가보죠. 섞여보죠. 핀. 어디 갔어, 핀? 누구세요?
움직였어요.
밀죠, 밀죠.
이거 밀면 되겠네. 어? 되겠네. 그렇다. 블러드 이 패 하시죠.
네. 저번에 말씀드렸던 위치, 그죠? 핀이 앞.
전 여기 그냥 벨로비를 낄게요 그냥.
생존 뺄게요, 저도.
무조건 생존만 하면 되는 것 같으니까 무조건 생존할게요 그냥.
네. 네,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세요. 한 패 딜 엄청 아플 거기 때문에.
저도 바닥 깼어요.
라비님은 어지간하면 무빙 딜 해주세요. 무빙하면은 데미지 안 들어올 수도 있.
교란 삼 패만 돌아가면 돼요.
그다음에 삼 패 말씀하시는 거죠?
나는 이 탑에 나의 파편들을 많이도 남겼었지.
네, 삼, 네.
이거 만약 원타하면 세계 일 등이다. 원타하면 세계 일 등이야 진짜. 원타하면 세계 일 등.
내가 길을 열겠네.
오랜만에 세계 일 등 한번 하겠는데 칠 점 이, 칠 점 이 때인가 그때 세계 일 등 한번 찍고 이거
자네가 그 마귀와 싸우는 동안 나는 탑과 인간 세계의 연결을
생명석 개수 확인.
이기면 처음인데
빨리 하는 게 좋을 걸세.
세계 일 등 각인데 이거.
생석.
한 개 있네. 어차피 한 개네.
한 개면 돼요.
아이씨, 증강 하나 빨아줘야 되겠네 이거는. 어?
어디 갔어? 문 뒤에 깔렸네.
이 정도면 증강 하나 빨아줘야겠어.
쾅쾅쾅.
물량 오 초?
아닐 조심.
봅시다.
Three, two, one.
일 등이 삼십사 분이거든.
행도복, 행도복.
우린 깨기만 하면 돼. 일 등이 삼십사 분이라서.
삼, 삼 차단은 좀 같이 봐주세요, 원딜들.
아, 네. 저예요.
가서
우선. 그나마 낫네. 도적 조심.
파열.
타열. 잘랐음. 해제할게요. 가만, 가만.
다음 제, 제 자리죠?
조심. 파열.
타열.
저 가운데로 뺄 거예요.
타열.
파열. 넘어갈 준비.
보고 넘어가면.
저번 주랑 넘어가는 거 비슷한데 십팔 단 상층이랑 비슷한데 넘어가는 거. 저번 주 폭군이고 이번 주 경화라 그런지 일단 보스전 자체는 비슷해. 전율이 문제인데 이게. 전율이 문제야.
어, 잠깐만, 씨, 튕길 뻔했네.
한 번 기다려.
파열 한 번 더.
네, 한번 보고 들어갈게요.
엄마야 씨발 이거 동방제가야?
뭐야?
받고, 조심 좀 안정화부터 슬쩍 빼놓을게요.
저 오른쪽 위로 올라갈게요.
네.
도착하면 불러줘요.
여기 있음.
다음 달 원딜.
파열.
출단이 한 번만 주세요.
저, 아, 저 보고 있어야지.
에이.
혼돈의 그림자.
저 해제할게요.
저하고, 네.
저 해제할게요.
파열 보시고.
저 거의 멀리 깔고 갈게요.
파열 낙사 조심.
탱커 나와요.
탱 이제 터져요. 탱 터져요. 탱 터져요.
탱 터져요. 조심. 다음 또 원딜 짤, 원딜 짤, 원딜 짤.
타열 확인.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십 퍼센트 더.
한 번 더 올 수 있음.
어.
아니, 안 봐, 안 봐, 안 봐. 빡대. 안 봐요.
오케이.
소자님 다음 짤 좀.
저도 와요.
파열만 조심하고.
대기.
몸은 짤 좀요. 네.
이제 올라가요?
오케이.
바닥 조심.
네, 차원문 이, 이쪽.
기기기.
뭐지? 왜 이렇게 쉽나? 잠깐만, 세계 일 등 이렇게 쉬운 건가?
짤 절대 하지 마시고.
뭐지? 잠깐만, 일 등 각인데 삼 페이지가 이 패보다 쉽거든. 삼 패 변수 없는데.
변성기 다 털어요.
이 패가 제일 위기였는데 삼 패가 근데 좀 아프게 아파. 삼 패도 근데 이억 남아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억이나 남아서.
아, 너무 느려.
축전 넣음.
짤 제가 봄.
차단 보실 거죠?
네.
네.
일찍 볼게요, 그냥.
네.
타열 확인. 타열 위치 확인.
음, 짤.
존나 아프네 진짜. 씨.
도적 다음.
짤도 반. 봤어요. 그만, 그만을
저 그만.
그만 서요.
반, 그만을 반. 탱 해제할게요.
위치 확인하시고 위치 확인.
조심.
저 윤회담, 윤회하면 돼, 윤회하면 돼.
짤, 저, 짤, 저, 짤, 저, 짤, 저, 짤, 저.
네, 했어요.
됐다, 잡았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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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Come on.
땡 떴고.
Come on.
Easy boss.
이지.
예. Easy boss.
아, 이걸 깨네.
예.
Easy 카라잔. 이지 카라잔.
이건 많이 땡겼네. 쟤네도 실수를 한두 번 했나 보네요. 우리보다 육 분 늦어서 깬 거.
예.
세계 일 등.
근데 우리 실수 한 번도 안 하지 않았나?
세계 일 등이 지금 이십, 삼십사 분인데 이십 점 삼십사 분인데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실수 한 두 번 정도, 전멸 두 번 정도 느낌이 됐던 것 같아요.
성공.
세계 이 등이 상층 십구 단 이십구 분인데 우리는 이십 단을 이십팔 분 했어.
우리 그럼 세계 일 등인가요?
뭐지 이거?
네, 이번엔 일 등.
왜 이렇게 쉽냐? Easy boss, easy 카라잔.
아, 이걸 이렇게 네, 간만에 일 등 먹었네.
오랜만에 일 등 하네.